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대기업 사설경매장 낙찰 후기를 영상으로 설명해 드릴 건데 제네시스dh 차량으로 영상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번에 낙찰받은 제네시스dh 차량입니다. 우선은 이분께서는 저한테 카톡으로 이렇게 문의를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제네시스dh 차량 이륜으로 15에서 16년식 주행거리는 7에서 10만 킬로 정도 되는 차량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네, 도와주시겠어요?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제 명함하고 그리고 경매 매뉴얼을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우선은 이 경매는 일반인분들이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최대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 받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경매 매뉴얼을 이렇게 정리해서 보내드리는데 이 매뉴얼 받아보시면은 경매에 대한 진행 절차 시스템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혹은 제 낙찰 후기 영상을 한 두세 개 정도, 혹은 제 블로그에 포스팅 써놓은 게 있는데 그런 것들 한 두세 개 정도 보시면은 경매에 대해서는 거의 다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있고요. 경매 전날 저녁에 제가 경매 리스트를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경매 리스트에는 차종, 등급, 주행거리, 연식, 색상, 시작가, 경매장 평가점 이렇게 정보들이 나와 있으니까 중고차 구입, 시세, 가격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경매 리스트 제공 받으시면 되겠고요. 어차피 돈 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편하게 정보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본격적으로 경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기에 앞서 우선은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부터 파악하고 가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먼저 한번 경매 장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매 장점은 이렇게 되고 있고요. 경매 전날 저녁에 제가 이렇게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차량 이렇게 출품번호 남겨주시면은 저는 상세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분께서는 제 블로그랑 유튜브를 예전부터 많이 봐오셨다고 하셨습니다. 경매 진행 절차나 시스템에 대해서는 충분히 많이 알고 계신다라고 하셨어요. 제가 경매장 사이트에 방문을 해서 상세 정보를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이거는 경고등 있어 패스하고요. 537번은 실차 볼만합니다. 실차 한번 봐드릴까요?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차 봐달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주셨고요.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제가 매일 열린다라고 했는데 경매 일정은 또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경매 일정은 이렇게 되니까요. 저한테 경매 리스트 받아보시고 관심 차량 출품번호 찍어주시면서 경매장에 방문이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방문하셔서 같이 실차 보고 경매 입찰을 보시면 되겠고요. 경매장에 방문이 힘드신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대리입찰 위탁으로 맡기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경매장에 방문을 해서 이렇게 실차 점검을 해드렸고요. 차량 상태가 괜찮으면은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과 외관 사진, 그리고 내부 사진, 타이어 상태는 또 어떤지, 그리고 옵션 상태는 또 어떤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점검 의견도 이렇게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368번 제네시스입니다. 외판 단순 교환이 있지만은 주유골격 손상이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신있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리고 있고요. 외관에 장기스는 총 4판가량 보이지만은 도색은 예삼절감차 안에서 2판만 하고 나머지는 광택으로 커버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의견을 다 남겨드렸어요. 내장재 스크래치 참고하시고요. 네, 실내 클리닝 한번 하면 좋습니다. 혹은 실내 복원도 가능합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을 다 찍어드리면서 고객님께 카톡으로 다 보내드렸고요. 스크래치 뭐 이렇게 있는 것들 도색해야 됩니다. 뭐 이런 것들도 다 보내드렸습니다. 우선은 외관에 장기스나 광택을 내야 된다. 그리고 용품이나 뭐 이런 것들 딜러가 업자 가격으로 다 저렴하게 대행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차량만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경매장에서도 꼼꼼하게 실차 점검을 3자 입장에서 봅니다. 경매장에서 매입을 해서 판매를 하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경매장은 그냥 실차 점검 해주고 점검 의견 내놓고 그거 외에 문제가 발생이 되면은 환불 또는 보상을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구입 안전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2차적으로 저 문차사가 이렇게 꼼꼼하게 실차 보고 괜찮으면은 추천을 해드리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패스를 합니다. 어차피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있죠. 뭐 이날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은 다음 매물을 보던가 아니면은 다음날, 아니면은 다음 주, 아니면 다다음 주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좋은 차량만 추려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거 아주 좋네요. 강추합니다. 컨디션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고요. 이렇게 매매시장 시세표도 찍어드리고 시작가는 2,090만원, 매매시장 시세는 2,800만원 중반가량, 예상가는 2,300 중반가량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점검 의견을 남겨드리고 시세표도 찍어드리고 예상가도 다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 차량이 좋은지 나쁜지 걸러드렸죠. 2차적으로는 이렇게 가격적으로 또 걸러내는 거예요. 예상가 제가 정하는 게 아니고요. 맥시멈 가격은 고객님께서 직접 정하시면은 저는 거기까지 버튼을 누르고 있습니다. 경매는 시작가에 버튼 한번 누를 때마다 5만원씩 오르는 경쟁식 입찰 방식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2300가량 낙찰된다면 아주 메리트 있다 봅니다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초고가 고민해볼게요. 휠 교체 안 해도 되죠? 네, 복원 가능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네, 좀 깊이 들어가서 안정상 타이어는 교체하시는 게 좋을 듯 보입니다. 타이어는 제일 중요해요. 안정상. 제가 봤을 때 옆구리 그냥 조금 어느 정도 까져서 제 차였으면은 그냥 탈까 말까 이렇게 고민할 정도였어요. 하지만 저 역시도 교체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교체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고요. 이렇게 궁금하신 것들 다 질문하시면 제가 다 답변을 남겨드립니다. 계속 괴롭히는 게 너무 미안하네요. 별 말씀을요. 저를 많이 괴롭혀 주시고 최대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 받으시면은 나중에 소개 및 재구입권이 돌아오겠죠. 저는 그 점을 노려서 항상 최선을 다해서 좋은 차량을 추천해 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고요. 급하게 보지 않아요. 어차피 한 달로 보면은 오늘 낙찰 받으나 다음 주에 받으나 다다음 주에 받으나 똑같아요. 경매는 평일에 매일 열리고 있기 때문에 굳이 급하게 무리해서 낙찰 받아서 만족을 못 시켜드린다던가 혹은 이상한 차량을 낙찰받아서 제가 클레임을 계속 당해요. 그러면은 다른 업무를 못 봐요. 그러기 때문에 절대 안 좋은 차량을 추천을 안 해드려요. 제 기준에서 요거는 괜찮다 이런 거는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리지만은 제 기준에서 아니다 싶은 거는 절대 추천 안 합니다. 가끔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 고객님께서 아, 그냥 제가 수리할 테니까 그냥 낙찰 받아 주세요. 그냥 입찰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그냥 반대예요. 제가 그런 거 낙찰 받으면은 나중에 시달릴 거 생각하면은 추천 안 합니다. 저는 어차피 경매 매일 열리는데. 근데 이제 가끔 가다가 잘 안 나오는 차량들은 그러면은 수리 비용은 요 정도 나오니까 이거는 감안하시고 이 차를 한번 보시죠, 요렇게 의견을 남겨드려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경매장에서는 이제 막 주행했던 차량들이 오는 거예요. 매매시장처럼 상품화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장기스나 수리를 어느 정도 해야 될 수는 있어요. 그런 수리 비용을 감안하시면 되고, 어차피 딜러가, 업자 가격으로 다 저렴하게 진행을 다 해드리니까 그냥 차량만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작가의 10% 계약금 입금 확인 후 경매 진행을 했고요. 얼마에 낙찰 받았냐? 바로 2360만원에 괜찮은 가격에 낙찰을 받아드렸습니다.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에요. 매매시장 시세 대비. 네, 이날은 롯데 안성경매장에서 낙찰을 받았고요. 매주 월요일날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 낙찰 받으면은 바로 경매장에서 이렇게 경락사실 확인서라고 서류화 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도 투명하다, 그리고 성능적으로도 투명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낙찰받으면 제가 이렇게 제일 먼저 외부 성능을 맡아서 경매장 점검 의견과 비교를 하고, 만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제가 클레임을 걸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성능 좋아 보여요. 경매장에서 보증해주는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설명 부탁드립니다. 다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것들 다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다 답변 달아드리고 있고요. 이게 제가 할 일입니다. 뭐 이전까지 다 신경 써드리죠. 보험가입 증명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광택 작업 끝났고 실내 복원만 남았습니다. 지금 차량 보러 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다 중간 보고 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10분 뒤 연락 부탁드려요 라고 했습니다. 이건 경매장에서 사진 찍은 겁니다. 이거는 약품 발라서 최대한 신경 썼습니다. 네, 지금 여기 이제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죠. 최대한 이렇게 다 신경 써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잘 된 것 같아요. 외부 상태 확인 후 이상 없으면 출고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출고 전에 이렇게 한 번 더 체크를 하면서 사진을 다 찍어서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보험가입 혹시 되셨나요? 보험가입 중에 있습니다. 보험가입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실차 꼼꼼하게 다 봐드리고 출고까지 안전하게 잘 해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옵션이 괜찮은 차량이에요. 네, 제네시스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요 그릴에 아크릴판이 있냐 없냐가 중요해요. smart cruise control이 있냐 없냐, 요 차이로 옵션이 좋다 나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저 경매차사 문차사 제네시스 낙찰후기 끝내도록 하고요. 그리고 저는 밴드랑 유튜브, 블로그 요렇게 세 가지를 통해서 제가 요렇게 이런 마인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홍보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밴드는 어떻게 가입을 하냐, 바로 본문이랑 댓글에다가 제 밴드 링크 남겨놓을 거예요. 가입은 공짜고요. 그 밴드에다가 경매 전체 리스트를 항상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중고차 가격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시죠.